네, 안녕하세요. 상상토익 지텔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익 550점 이상 혹은 500점, 550점 정도 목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공부를 전략적으로 하면 될지에 대한 이제 영상이고요. 각각 이제 전략적으로 이것만 어떻게 공부하면은 잘 나오는 최적화 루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상으로는 제가 1, 2년 전에 커팅 전략이라고 해서 좀 굉장히 좀 잘 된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에 이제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그 LC가 저희가 어떤 거를 이제 500점, 550점 분들은 좀 집중하셔야 되냐면 파트별로 이제 1이랑 그 다음에 2, 3랑 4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일단 먼저 해주셔야 되는 거는 파트 1은 별로 신경 써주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파트 1은 그냥 무시를 하세요. 들리는 대로 푸는 거고 이건 따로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요. 무시, 안 풀라는 게 아니라 그냥 공부를 별도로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500점에서 550점 목표하시는 분들이 또 파트 2에서는 이 영역을 좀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 영역을 조금 공부해 주시면 되고 20번부터 31번까지는 청취력이 여기서도 살짝 되시는 분들은 접근하셔도 되는데 이게 본인이 푸는 개수랑 찍는 개수랑 엇비슷하면은 그냥 이거를 버리고 파트 3, 4를 먼저 읽어 놓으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때에 따라서. 그래가지고 본인이 가진 청취력을 이제 데이터화해서 테스트 3회분 정도 풀었는데 20번부터 31번까지가 찍은 거랑 별반 다를 바가 없다 이러면은 다 찍는 게 낫겠죠. 근데 한 번으로 찍어도 이거는 이제 3, 4개는 맞게 되거든요. 이제 파트 2는 선택지가 3개여가지고 이게 찍어도 좀 많이 맞을 때가 있어요. 어느 정도 틀린다 생각하면은 그거의 가성비를 잘 뽑아가지고 계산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7번부터 19번 이 영역대는 노려줘야 되는 영역이라서 학습을 해주셔야 돼요. 이 파트 2에 관련해서는 제가 이 영상에 관해서 참고해야 될 영상들은 다 유튜브 설명란에 달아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파트 2 영상도 제가 파트 2 강의 영상을 똑같이 링크 걸어놓도록 할 거고요. 7번부터 19번의 영역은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파트 3, 4는 이 영역에서는 500점, 550점 영역의 그 목표 영역에서 가장 사실 중요한 영역이에요. 가장 가장 중요. 근데 여러분 의아하실 거예요. 왜냐면 이거 안 들리던데 엄청 길어가지고 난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꽤 있을 텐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이게 비슷한 단어 잘 맞춰 찍는 걸로도 정답률 어느 정도는 보장이 되는 파트거든요, 오히려. 그래가지고 이 방법 관련해서는 제가 파트 3, 4에서 skimming, catching, paraphrasing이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것도 설명란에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C에서는 정리해 보면 파트 1은 그냥 무시하시고 2는 7번부터 19번을 노려라. 그 다음에 20번에서 31번은 본인의 틀린 개수를 파악해서 찍거나 다 찍거나 아니면은 좀 풀거나인데 그렇게 기대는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찍거나 풀거나 해서 찍기로 선택하신 분들은 이 시간에 파트 3를 좀 분석하고 계시면 돼요. 파트 3 선택지 질문 skimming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미리 읽어보는 걸 하고 계셔야 돼요. Skimming. 3, 4는 이게 매우 매우 중요하고 이거는 이제 skimming, catching, paraphrasing이라는 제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셔서 일종의 풀이법을 적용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LC에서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하면은 3, 4에 보시면 이런 따옴표 문제는 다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따옴표가 이렇게 있는 문제는 살짝 중상 난이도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다 찍어주시고요. 찍어주시고 여기 보시면 따옴표로 돼 있는 거는 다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따옴표도 보이죠? 60번에 따옴표 보이면 제거. 그 다음에 도표 유형 같은 경우는 간단히 설명해서 이렇게 보시면 이 선택지 번호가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매칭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매칭이 돼 있는 경우는 skimming, catching, paraphrasing 원리에 부합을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거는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표 유형 같은 경우는 look at the graphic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만 이 도표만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도표를 풀어도 되는데 문제는 살짝 여러분들이 이 경우도 다 지금 매칭돼 있어가지고 풀면 돼요. 풀면 되는데 그리고 look at the graphic 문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만. 근데 뭔가 지금 이런 경우는 매칭된 게 여러 군데가 좀 있잖아요. 매칭된 게 많으면 두 개 이상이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칭이 안 된 스타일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도표가 심화 형태라서 찍어주셔야 됩니다. 근데 매칭이 안 된 게 한 10개 중에서 한 두세 개 나오거든요. 이것만 커팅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있네요. 보면은 지금 이런 경우는 뭐가 짝지어져 있다라고 보기가 어렵거든요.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게 뭔가 짝지어져 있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이런 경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건 바로 제거해 주시고 도표 문제는 근데 여러분들이 컨셉이 풀다 보면 쉬운 경우가 꽤 있어서 접근해 주셔야 되긴 하는데 사이즈가 이건 좀 못 풀 것 같다, 아니면 매칭이 좀 애매하다, 이런 것들은 커팅 해주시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파트 1 안 풀고 이제 7번, 19번 기억해 주시고 3, 4는 skimming, catching, paraphrasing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따옴표 문제는 제거, 그 다음에 도표는 이제 매칭이 된 것만 풀기, 매칭이 돼 있는 것만 푼다. 선택지랑 그 근거 사이에 매칭이 돼 있는 도표에 있는 근거가 이제 매칭이 돼 있는 문제를 푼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1, 2, 3, 4는 이렇게 타겟하는 지점이 총 이쪽이랑 이쪽만 보시면 되는 거죠. 3, 4가 압도적으로 사실 중요합니다. 7번부터 19번도 물론 어느 정도는 중요하긴 하지만 이 3, 4를 얼마나 만드냐에 따라 그 졸업 확률이 갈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LC는 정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공부법, 풀이법, 파트별 공부 풀이법은 걸어놓은 영상을 다 보시면서 학습을 해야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지금 그 커팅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영상이라서 RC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C는 좀 보면은 어떤 스타일이 있냐면 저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크게 어떤 영역이냐면요. 파트 5랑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7 이렇게 세 가지의 파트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좀 메모를 하고 들어가면 이런 겁니다. 어떻게 접근하셔야 되냐면 RC는 파트 5는 딱 두 가지 유형만 신경 쓰면 돼요. 품사, 문법에서는 품사 유형, 품사랑 동사 유형을 신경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휘에서는 내가 선택지에서 두세 개는 아는 거. 어휘 유형에서는 선택지, 보기 그 선택지 중에서 두세 개 이상 아는 경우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사실 그냥 거의 찍는다고 보셔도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6도 마찬가지로 이거에 준해서 문법 어휘를 풀면 되고 7은 제가 좀 더 설명할 거지만 160번대 중반 정도까지는 푸시고 추가적으로 좀 더 푼다 정도인데 플러스 알파. 설명을 좀 해드리면 그러니까 RC에서 보시면 5는 이런 거예요. 지금 보시면 5는 이렇게 모양이 같은 형태들이 있어요. 뭐 문법 문제인데 이렇게 모양이 같은 애들을 품사 유형 아니면 동사 유형 쪽이거든요. 이런 유형들은 물론 어려울 때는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지향하는 난이도가 한 중하에서 중정도로 많이 몰려 있어요. 그러니까 난이도가 쉽거나 중간 정도 사이즈가 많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스킬로도 푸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 영상 중에서 문법 구구단 영상이라든지 문법 관련 영상에서 좀 쉽게 푸는 법들이 있어서 이 유형들에 대해서 학습량 자체적으로 필요한 지식은 한 30분 언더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개념 자체가 많이 필요가 없어요. 이 유형들에 대해서는. 30분 정도, 1시간 정도 걸리는 지식을 이제 문제를 많이 풀면서 숙달하는 정도에 해당하는 거지, 뭐랄까 계속 지식을 막 더 넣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 품사 동사 유형만 공략을 하면 된다. 근데 이 나머지 유형들, 접속사, 전치사, 부사라든지 뭐 심화 유형들은 공부할 게 상당히 많을 수도 있거든요. 이 레벨에서 550점, 500점 목표에서는 그것까지는 제가 추천하진 않고 이렇게 품사 동사 유형을 선택지 모양 같은 거를 문법에서는 이것만 푼다라고 접근을 하시는 게 정신 건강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성과도 오히려 더 잘 나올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어려운 문제 그냥 찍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괜히 이제 본인의 생각을 집어넣지 않고. 그래서 제가 동그라미 치는 유형들이 다 접근해줘야 되는 유형들입니다. 생각보다 많죠. 이런 유형들을 풀고 뭐 이런 유형에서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냥 계속 시도하면서 그 정답률을 좀 올려가는 겁니다. 다 맞을 필요는 없고 한 이 유형들 중에서 한 60%, 70% 정도만 맞으면 돼요. 그러니까 10개 풀면 한 6개, 7개 정도 맞는 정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그다음 어휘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휘가 다 다르게 나오는 게 이제 어휘 문제인데 여기서 최소 두 개 이상은 알아야 풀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 두세 개 알 때 그 두 개, 세 개 아는 거를 넣어보면서 최대한 푸는 컨셉이죠. 그래서 어휘 푸는 그 법에 대해서도 제가 그 영상 설명란 다 넣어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휘 문제는 두세 개, 선택지에서 두세 개를 알아야 풀 수 있다. 이거 접근할 수 있다 정도 생각하시고 만약에 네 개 이상 다 모르는 게 나오면 그냥 찍어 버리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실력상 풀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파트 6는 이 나머지 문제들에 대해서는 그 파트 5랑 똑같은 기준으로 가시긴 하되 이 31번 같은 유형은 다 찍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유형들은 아까 그 말씀드린 파트 5 기준을 동일하게 잡으시면 35번 같은 거나 38번 같은 거 모양이 같은 거니까 좀 풀어줘야 되고 36번 같은 경우는 어휘의 그 아는 정도에 따라서 좀 접근을 달리 해야 되는 거죠. 풀지 말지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유형들 다 찍으셔야 됩니다. 이 레벨에서는 네, 찍으시면 되고 네, 이런 건 풀어보고 이건 어휘 아는 정도, 이건 이제 풀 유형은 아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죠. 뭐, 그러니까 문법 문제는 어휘가 그러니까 생김새가 같아야 이렇게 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품사 유형이나 동사 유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파트 7 같은 경우는 저희가 147번부터 한 160번 중반대까지 노려주시면 돼요. 근데 저희 전략에서는 RC가 버리는 문제가 이제 파트 5, 6에서 좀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47번부터 60번까지 좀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풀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확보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승부처가 이쪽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승부처가 이쪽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지랑 질문을 다 천천히 읽어보신 다음에 이거를 기준으로 이제 지문을 좀 서칭하는 느낌으로 풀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는 있어요. 어쨌든 제 말은 어떤 방식으로든 시간은 많으니까 저희가 5, 6에서 버리는 게 있어서 시간은 많으니까 쫓기지 않는 상태에서 천천히 풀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정답률을 좀 올려주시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오히려 이 유형들, 이거 이 번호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 풀어주셔야 되고, 물론 suggest랑 indicate가 여러분들이 좀 부담되는 건 알지만 대신에 질문을 먼저, 선택지를 먼저 보면서 올라가는 방식으로는 하실만 하실 겁니다, 생각보다. 근데 70번대의 이유는 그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 시간까지도 갈 확률이 적고 60번 중반까지만 목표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웬만하면 다 찍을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만약에 60번 중반대에 어떤 유형이 있으면 또 찍어주시긴 하셔야 되는데 그 유형이 어떤 유형이냐면 이렇게 not이라고 들어있는 유형이 혹시라도 60번 중반대 이전에 나온다면 그 유형은 풀지 않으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왜냐하면 not 유형은 세 개를 소거해야 되는 유형이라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오답을 찾는 거라 이제 올바른 표현 세 개를 지워야 되는 문제라서 이 not이 들어가 있으면 좀 지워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 1, 2, 3, 4 유형도 이 레벨에서 살짝 버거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타 따옴표 순서 유형인데 이것도 좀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60번대 중반에 이런 문제가, 중반 전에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찍어주시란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동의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어휘를 아는 정도에 따라서는 접근해 볼만 하니까 이런 따옴표 동의어 문제는 그러니까 풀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 어휘를 똑같이 어휘 문제처럼 두세 개 이상 아시면 접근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죠. 60번대 중반 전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는 좀 찍는 방향도 고려를 해 보셔야 되긴 하는데 지문 자체가 또 할만하면 할만한 경우도 있어서 약간 세모 느낌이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되고 무조건 안 풀어라 이런 건 약간 not 문제 정도 아예 안 풀면 되는 거고, 사실 나머지는 좀 여러분들의 실력에 따라서 좀 재량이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이거는 채팅문에 나오는 의미파악 따옴표인데 이것도 풀어주시는 유형입니다. 60번대 중반 전에 있으면. 그래서 이렇게 좀 세븐은 접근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그 이제 70번대 이후에 근데 시간 60번대 중반까지도 실력으로 풀었는데 시간이 뭐 10분 20분 남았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건 그 70번대 이후에서는 어떤 유형들을 푸시면 되냐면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걸 제외하고 나머지를 도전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 단어가 indicate, mention, suggest, imply, infer, true, state 이 표현이 들어가 있는 걸 빼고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160번대 중반까지 풀었는데 시간이 막 10분, 20분, 뭐 5분 너무 남았다 이런 경우에는 70번 이후도 몇 개는 좀 풀어보면 좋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 68번은 풀면 되고 70번은 이 멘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건 풀면 안 되겠죠. 이런 건 찍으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보면은 indicate 이거는 좀 그렇고 이것도 좀 70번대 후반에 나온 따옴표니까 버거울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건 좀 세모 재량에 의해서 좀 푸시고 이런 건 접근해보고 이것도 접근해보면 되겠죠. 시간이 남았을 경우에는 74번, 75번 정도, 그 73번 재량 이 정도로 풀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더 시간이 막 남았다 그러면 76번, 80번 이런 거는 사실 첫 번째 문제만 타겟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76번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은 첫 번째 지문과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지문으로 타겟팅 하셔가지고 풀면 돼요. 그래서 지금 76번 풀고, 그러니까 시간 남은 경우에 이렇다는 겁니다. 81번 풀고, 그 다음에 86번을 풀어도 되는데 대신 indicate니까 살짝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되고 정도. 근데 나머지는 풀 수 있는 거긴 좀 그렇고요. 시간이 좀 없을 확률이 커서 사실 86번 여기까지만 갈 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졸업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 자체가. 그것도 멘션이긴 한데 이건 약간 세모 느낌으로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되고. 예, 이것도 suggest인데 어쨌든 다 첫 번째 지문 나오는 거라 이것도 suggest지만 원래는 시간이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라는 정도고 원래는 160번대 중반까지만 풀고 이제 다 찍어 주셔도 돼요. 근데 이제 10분, 20분 남으면 이제 뭐 할 건 없잖아요, <laughs> 시험장에서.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확률을 더 올려야 되는 거라서 이런 것들을 이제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 남으시는 분들에게만 이야기해 드리는 거였고 160번대 중반까지를 최종 목표로 하시되 시간이 남으면 추가적으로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파트 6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문법 어휘를 똑같은 기준으로 삼아주되 그 문장 유형은 문장을 넣는 유형은 다 찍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5, 6는 기준이 동일한데 아까 6에서 제가 찍어야 되는 유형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를 찍어주시면 되고 7이 오히려 가장 중요해서 60번대 중반까지 147번부터 60번대 중반까지를 이제 최대한 정답률을 올려야 되는 그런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종합적으로 보면은 여러분들이 지향하셔야 되는 건 결과적으로는 이 점수 라인이거든요. LC는 300에서 350 라인 플러스 라인이고 RC는 한 200에서 한 250 라인 우선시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은 한 이제 LC가 이쪽 라인까지 쉬워서 이제 한 이걸 좀 지향하셔야 될 거긴 합니다. 그래서 LC를 공부량을 굉장히 많이 투입을 해주시고 RC는 약간 수비적으로 비중을 약간 낮춰서 전략을 짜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제 여기서 세븐이 중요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품사 동사 유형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정답률 확보만 바로 하게 되면은 여기서 공부할 게 별로 많진 않아서 이 어휘랑 세븐을 올려주는 노력을 굉장히 해야 될 뿐이거든요. 근데 어휘랑 세븐을 올린다는 건 결과적으로는 어휘랑 독해력을 올리는 정도인데 그 세븐을 살짝 아까 제가 소개는 해드리지 못했지만 질문과 선택지를 먼저 보면서 올라가는 스타일로 이제 선택적으로 활용하시면 살짝 단어 위주로만으로도 풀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레벨에서는 지문 독해보다는 살짝 질문과 선택지를 주로 보는 스킬을 활용해 주시는 게 좋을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저도 지문 독해해야 되는 건 알지만 그게 700점, 850점 목표에서 이제 중요한 거고 실제로는 500점, 550점 목표가 최종 목표이시면은 이렇게 질문과 선택지를 먼저 보고 올라가는 방식을 반드시 고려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뭐가 발생하냐면 이 어휘만 단어만 공부해도 세븐을 오르는 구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RC라는 게 결과적으로 500점, 550점 목표에서는 품사 동사 유형만 적당히 되면은 단어 학습을 주로 했을 때 어휘 문제도 맞고 세븐도 챙길 수 있는 이 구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실질적으로 이 품사 동사 유형 끝나고 나면은 RC는 단어 공부가 전부인 스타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단어 공부가 그럼 남게 되고 그 다음에 LC에서는 제가 잠깐 이야기했다시피 3, 4 공부를 엄청 돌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높은 확률로 500점에서 550점을 도달하는 그 길을 자연스럽게 밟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이야기했지만 각각 파트별로 풀이법, 공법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설명란의 영상 링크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학습을 이루어내시고 졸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500점, 550점 목표를 위한 이 커팅 전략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